안녕하십니까. 청풍누수설비 하수구TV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 안산 상록구 월피동에 1층은 상가고 2층, 3층은 주택인 상가주택에 며칠 전부터 이렇게 지금 이쪽에 벽 쪽에 지금 물이 이렇게 바닥에 물이 흐르는 흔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벽 타고 물이 흘러 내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지금 천장에서 지금 물이 이쪽에서 뭐가 떨어지고 있거든요. 물 샌 지가 날짜가 조금 시간이 많이 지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곰팡이도 많이 쓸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바닥에도 이렇게 물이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쪽 상가 안쪽에도 뭐 누수가 있다고 하는데, 네, 건물 주인하고 안쪽에 상가 안쪽에서 상황 한번 보고 누수 탐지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홍사야 작업해요.
오, 미끄러워요, 미끄러워요. 그거 슬리퍼 엄청 미끄러워요. 바닥에 물기 있으면.
아유, 수고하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야, 이게 지금 물이 지금
아이고, 미끄러워.
이게 다 떨어지는 거다.
예.
이게 지금
물매가 지금 계속 잡혀가지고 이게 잘못하면 굉장히 썩어서 떨어질 것 같아요.
물이 새서 그런 거예요?
예.
원래 여기가 보니까 안에가 되게 습기가 되게 많은데, 습한데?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습하죠. 이게 지금 물이 계속 떨어지니까 이게
예.
위에서 떨어지니까.
이거 언제부터 그러는 건데요?
며칠 됐어요.
며칠이요?
예.
대충적으로 며칠 정도가 된 건데요?
거의 한 20일 했어요.
20일이요? 와, 3주 정도 됐다는 얘기네?
예. 이게 여기 물이 고여가지고 저로 옮겼어요, 저는 이게 지금.
이쪽으로요?
와, 이게 물이 여기 등에 고여가지고.
예, 등을 띈 거구나.
와,
아, 물 떨어지네.
떨어지잖아.
이쪽에 물이 떨어지네요.
물매 고여있잖아요, 이게 지금.
예.
그러니까 습도가 많을 수밖에 없지, 이게 지금.
예.
네, 개별 수석 계량기로 기본적인 누수 점검 및 누수 탐지 이제 해보니까 지금 온수 쪽 배관에서 별침이 돌아가는 걸로 이제 확인이 됐습니다. 네, 온수 배관에서 이제 누수가 이제 확인이 돼가지고 이제 보일러에서 온수 배관 분리해 갖고요. 네, 이제 공압 넣어 가지고 보일러에서 온수 배관 이제 분리해 가지고 공압 넣어 가지고 온수 배관에 이제 공압 점검 이제 해보고 있는데, 네, 압손실이 미세하게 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청음식 누수 탐지기로 이제 누수 포인트 이제 찾아보니까 여기 보일러 쪽에서 이제 나와가지고 예전에 이제 작년인가에 뭐 다른 업체에서 뭐 공사해가지고 여기서 새가지고 이제 여기 수리했다고 하는데, 이쪽에서 강력한 누수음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네, 청음식 탐지기로 보일러부터 시작해가지고 작은방 쪽으로 다 지나서 싱크대하고 욕실 쪽하고 이제 청음으로 누수음을 이제 다 들어봤는데, 지금 이쪽 부분에서 누수음이 여기서 지금 들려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마우스 센서 있는데 이쪽에서 누수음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제 청음식 탐지기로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누수 포인트 이제 어느 정도 찾았기 때문에, 이제 배관에 이제 확실하게 한 번 더 이제 누수 포인트 이제 측정해 보겠습니다. 가스 누수 탐지형 가스를 한번 주입해 가지고 여기서 이제 확실하게 가스 반응이 오는지 확실하게 한 번 더 확인해 보고, 굴착해서 온수 배관 누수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누수 탐지용 가스를 온수 배관에 한번 주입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바로 가스 반응이 바로 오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수치가 계속 올라가고 있지요. 네, 지금 보시면 가스 넣자마자 바로 반응이 바로 오고 있습니다. 예. 네, 제가 예측한 자리가 확실히 새는 게 맞습니다. 네, 지금 작은 방 쪽에서도 이렇게 가스 탐지기 센서를 이렇게 놓고 있는데, 여기 작은 방 벽 쪽에서도 가스 탐지기가, 네, 경보를 바로 울리고 있습니다. 네. 제가 예측한 곳에서 누수가 확실히 되는 게 맞습니다. 네, 굴착해서, 네, 누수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벽을 살짝 굴착해 가지고, 네, PPC 온수 배관 이제 누수가 어느 정도 나왔습니다. 네, 지금 바닥에 벽을 살짝 굴착했더니, 새는 소리가 들리고, 이렇게 비누 거품을 이렇게 붙여보면 이렇게 거품이 이렇게 보글보글 새는 게 이렇게 보입니다. 네, 지금 보이죠? 이렇게 보시면 새는 데가 보이죠? 네, 지금 공압 빼고요. 보일러에다가 이제 온수형 배관 이제 다시 연결해 가지고 자연 수압으로 이제 물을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누수되는 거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물 다 열어놨고요. 네, 지금 여기 이렇게 보시면, 네, 이렇게 했고요. 이렇게 보시면 물이 이렇게 흐르는 게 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네, 보시면 물이 이렇게 흐르는 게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서. 지금 유추를 해보면, 작년에 여기 다른 업자분께서 여기를 수리를 하셨는데, 여기 신주 부속을 이렇게 PPC 배관에다가 연결을 하셨는데, 여기에 이제, 열팽창하고 이제 수축을 이제 반복하다 보니까, 여기서 뭔가가 미세하게, 누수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물이 이렇게 새는 게 보이죠? 이렇게 보시면 바닥에도 물이 이렇게 많이 고여 있고요. 네, 이렇게 셉니다. 네. 이제 확실하게 더 수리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반대편 쪽에 벽을 이제 하고 바닥을 이제 뜯어 가지고요. PPC 온수 배관 이제 저쪽에 보일러 쪽에 있는 베란다 쪽에서 벽으로 이렇게 넘어온 배관을, 네, 찾았습니다. 지금 배관을 여기서 절단해 가지고요. 여기서 이제 기존의 배관 이제 다, 여기서 이제 잘라, 여기 요 정도에서 이제 배관 다 자르고 쪽에서 연결해 가지고요. 저쪽 보일러실 쪽 저쪽까지 다시 새 배관으로 이제 연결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수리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누수되는 배관, 네, 수리 다 끝났습니다. 네, PPC 배관에다가 이제 호환형 부속 연결해 가지고요. 네, PBA건 연결해서, 저 보일러 밑에까지 이렇게 PBA건 배관을 연결했습니다. 네, 지금 공압을 한 7.7kg 조금 넘게 이제 앞 다 넣었고요. 네, 게이지 한번 확인 한번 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렇게 PBA건 배관으로, 네, 이런 식으로 벽까지 이렇게 연결해 가지고요. 배관 노출시켜 가지고, 네, 이런 식으로 연결했습니다. 지금 7kg 정도 공압 넣었는데, 조금 7kg 약간 살짝 넘게 압 넣었거든요. 지금 공압 넣은 지 한 5분 정도 지났는데요. 네, 저기 뭐냐, 비누거품 갖다가 한번 칠해가지고, 네, 누설 테스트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시면, 네, 저기도, 네, 부속 연결 부분에는 일단은 쪽에는 새는 곳이 없습니다. 이쪽에, 네, 작은 방 쪽에 부속 연결한 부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네, 부속 연결 부분에 네, 비누 거품 다 칠해가지고 누설 테스트 다 해보고 있는데 네, 전혀 일단 새는 것은 전혀 없습니다. 네, 10분에서 15분 정도 지켜보고 네, 이상 없으면 마무리 하겠습니다. 네, 부속 연결 부분에 이제는 누설도 전혀 없고요. 네, 누수도 확실하게 다 잡혔습니다. 네, 공압도 네, 그대로 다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배관 이제 누수 이제 확실하게 다 잡혔기 때문에 배관 이제 보일러에다 연결해 가지고요. 네, 이제 물 다시 다 온수 한번 다 틀어보고 이쪽에 이제 시멘트하고 이렇게 마무리 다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작은 방 쪽에 굴착한 부분에 네, 시멘트 마감 다 했습니다. 네. 네, 이쪽에 보일러 밑에 베란다 쪽에 이쪽에 벽 쪽에 굴착한 부분도 네, 이런 식으로 시멘트 마감 다 했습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